은지.
야, 이거 이제 동전 아니야?
아니야? 아, 엉덩이 스티커구나.
노란색이야.
오! 좋아.
삼겹살 하나랑 하나 하는 거 어때?
그래, 이렇게 그러면 참이슬 한 병 빼.
들어갑니다.
이거 여기서. 재밌게 놀아.
Card open.
사진 보낼게.
이거 어디서 하지?
간단히 해.
<laughs> 맞다.
우리 햄 안 남았어? 안 남았다.
너 안 끄끄러워!
너 끓쳐나야 돼. 안 끓쳐나고. 너 티 같아.
야, 이게 무슨
아니, 시작을 했어.
아니, 맞아.
아, 늦었어, 늦었어. 달려가야 돼. 옷 거꾸로 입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기 보이게 찍으시면 안 돼요?
아니, 우리가 먼저.
처음부터 예쁘게 찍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지각생 오셨습니다. <laughs> 다를 게 하나도 없다.
가자, 얘들아. 야, 너 브이로그에 출연 중이야. 저 카페 어때?
안 돼.
수연아, 너 브이로그에 담기 좋은 것 같아. 그 감성 봐봐.
아, 사갈 건데 뭐 이쁜 데 상관없어.
아니, 담아야지, 그래도. 커피를 한번 마시고 갈게요.
나 현금 있어.
야, 나 이 엉덩이 갖고 싶어.
우리 하나 할까?
응.
야, 얘들아. 저기 우리 뽑기 하자.
모치랑 모스카토만 먹어.
어, 예쁘다. 핑크색. 이쁜 거 있네. 여기서 사면 되겠다.
응. 아무거나 사. 잘 몰라.
<laughs> 응.
잘 몰라.
다섯 번째는 무슨 맛이야?
탈전이야? 이거? 바디감 드라이래.
아, 드라이는 싫어.
달지 않아. 드라이한 거 별로 안 좋아.
다들.
강도가 드라이브래요?
아무거나 사라면서. 야, 모스카토 다스티 당도 달콤함 5개다.
어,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어.
5개다.
달콤함.
스파클링 와인.
아, 스파클링이야?
스파클링이야, 모스카토야. 아니야?
아, 네.
달콤함 하나야.
아, 하나면 안 돼.
달콤한 한 3개.
어, 세 개는 이상.
달콤함 한 세, 이거 달콤함 3개다. 근데 드라이도 3개야. 묵직함도 3개, 달콤함도 3개.
괜찮은 것 같은데?
무난디인데?
괜찮을 것 같아? 무난한데?
이거 어때?
잔이 갖고 싶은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나 진짜 모르겠다.
신명이 그래?
딴 거.
분위기만 즐기자.
이거 안 해?
아, 맞아.
갖고 싶은 사람.
은지.
야, 이거 이제 동전 아니야?
아니야?
1,000원이잖아.
카드로 해?
지폐야?
동전
동전인데?
동전이야.
2개야.
뭐야?
야,
나는 이거.
나도 엉덩이, 나도 엉덩이.
너는 이거? 너는 엉덩이?
아, 괜찮아. 난 이 초록 색깔 여우 뽑아줘.
시계?
그래? 어, 시계가 더 이쁜데?
오빠, 나 시계 할래.
근데 저거 시계 아니야. 그냥 스냅 팔자 이렇게 차랑.
나 오늘 현금 챙겨왔지. 기다려, 갔다 올게.
오, 커피 맛있다. 하나도 안 시다.
안 쉬다고?
안 쉬어.
이거 왜 쉬어?
신커피 몰라, 너?
산미 있는 거.
어? 송고 커피 몰라?
초록색 엉덩이 갖고 싶어?
네, 저 별이 닮은 거요.
아, 그래? 아, 근데 저 강아지가 나오는 거 아니잖아.
강아지 엉덩이잖아.
그래?
강아지랑 같이 다녀.
아, 엉덩이 스티커구나.
아,
뭐?
어, 핑크인데?
엉덩이 스티커야, 스티커.
핑크야.
좋은데? 좋은데? 나 핸드폰에 붙일게.
그래, 핑크 예쁘다. 또 팔찌?
저는 하늘색 팔찌가 좋아요.
하늘색 팔찌, 너는요?
저는 보라색 팔찌요.
둘 중에 해봐. 너의 운에 맡길게. 보라색 나무는 색 바꾸면 되잖아.
두둔.
노랑색이야.
오! 아, 어?
좋아. 오, 좋다. 너.
내 거야.
아니, 너 왜 이렇게 안 기뻐해?
한다.
딴 거야, 나 돌 주웠어.
은지까.
아니, 미친 거 같아. 제발 보라. 뭐야?
어?
주황색?
오케이.
주황이다.
주황색이 제일 커. 주황색이 제일 커.
이거 찍어야지. 빨리. 예. 가자.
있는 영상으로 그런 거 같아.
왜 안 찍고 있어, 진짜? 아싸.
저 빨수병. 아, 너무 귀여워.
자, 수연이가 사준 거 나도 개봉해볼게. 너 노란색. <laughs> 오, 난 핑크야. 말랑말랑말랑말랑.
나 들은 것 같은데?
카트 이렇게 작은 거 오랜만에 봐. 안 그래?
아, 야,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야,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어, 이거 사, 이거 사.
어, 그래.
야, 근데 이거 두 개가 저거 아니야?
어?
어, 그러네.
같은 거야?
봤는데?
그러네.
그래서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옆에 뒤에 있다.
이거? 소년?
아,
어, 그거 사자, 그거
근데
그걸로 하자, 그걸로 하자.
사자.
얘가 더 비싸.
어.
아, 이걸로 하자.
야, 이거 어때?
얘들아, 그냥 이거 하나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하나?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하나?
4,000원이야.
그래, 이거 하자.
응.
오케이. 이게 더 맛있어.
그러네. 그러게.
그래, 이걸로 해. 이거 그냥 마지막에 말하면 될 것 같아. 먹고 싶은 사람 마지막에 말해.
기다렸다.
<laughs>
그걸로 해줄게.
그만, 그만 보세요.
안 돼, 안 돼. 스탑.
이거 넣어줘.
김치가 어디냐?
이거 넣어줘. 이거 넣어줘.
고기 먼저 봐?
이거 하나.
남으면은 김치찌개 끓이자.
<laughs>
묵은지 있으면.
구워 먹은 거밖에 없어.
김치랑 고기밖에 없는데요?
징글빙 완전 맛있어.
쳐다도 보지 마라.
술도 괜찮지?
삼겹살 하나랑 하나 하나 하는 거 어때?
그래, 이렇게 할까? 그래?
이게 술만 챙기면 되나? 술이랑 음료.
너네 뭐 먹을 건데?
나 혼자 먹고 싶은데. 나 매워서 못
연지는 청아.
각자 술이야?
우리 각자 먹자.
우리 각자 먹자, 그러면.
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일병씩 해도 돼, 어차피.
알겠어, 내가 다 주고 올게. 야, 은지야, 일로 와. 이거 담아야지. <laughs>
야, 비추고 와줘.
나 혼자 먹을 거면 이거면 되겠지?
이거 농대도 먹. 아, 너네 이거 아예 안 먹을 거야?
아, 얘들아, 청아 먹어봐, 진짜.
어.
나 믿고 청아 먹어봐.
아니, 사케 맛이잖아.
어. <laughs> 어.
맞아?
사케 별로 안 좋아.
아, 그래? 근데 진짜 맛있는데. 나 이거 두 개.
딸랑?
뭐야.
그러면 우리 둘이
먹어보고 한 번도 안 먹어봐.
둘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 또 하고 우리 와인.
얘들아, 근데 이게 작은 거 두 개 빼고 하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아니야, 양이 달라.
아, 그래?
아, 얘들 어떻게 할까 하나.
얘들아, 청아해, 청아. 나 믿어.
너 청아 했잖아.
그래. 그래, 청아 두 개 더 해. 그러면 참이슬 한 병 빼자.
<laughs> 수연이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아, 맞다. 얘 청아 안 먹지?
그냥 나 아니야, 먹여 먹어.
너 참이슬 뺐다.
안 먹어? 청아 안 먹어?
아니야, 먹어 먹어.
하나.
참이슬을 뺐어?
응. 하나. 야, 어떻게 샀어?
그치?
아, 뭔가 적은데?
소주 둘.
와인 하나 더 산다며.
어, 요거에 와인 하나 더.
오케이. 소주 하나 더 해?
어, 작은 거.
작은 거 하나.
오케이. 아, 그러면 이게 작은 두 개 빼고 가면 청아해.
아니라니까! 이건 내 거야. <laughs>
자기 분량 챙겨야 돼.
아.
따라라라란. 들어갑니다. 라라. 라라라라라.
냉장고 여기 있네.
러브하우스.
일로 옮기는 거지. 카메라 너무. 나 지금 내복 같아가지고.
저기 보세요.
야외라서 좋네. 그거 약간 근데 그 생생정보통 같은데.
약간 시골에서 우리 다 찍기 위해서 준비하는.
근데 햇빛 받아서 이쁘게 나와.
옆에 있는 거야?
<laughs> 아, 좋은 집에서 사진 찍는다고? 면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가 싫어.
이거 여기서
좋습니다.
갑니다.
와, 지렸다.
표정 보세요. <laughs> 표정 보세요. 불이 무서운 진주.
맞아.
블로그 주인. 아, 블로그래. 브이로그 주인. 이래서 은지가 옷을 두 개 가져오라는 거구나.
4인분 맞아요?
진짜 미쳤다.
커피 맛이 살짝 날 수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시원해.
시원시원. 자, 할게. 하나, 둘, 셋. 미안.
<laughs>
하나, 둘.
미안해.
하나, 둘, 셋. 됐어?
어때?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비비면 어떻게 덜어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걸어갈래? 걸어갈게.
덜어주자.
이거 종이컵에 먹을까?
어, 그래?
비비면은? 방이 너무 무거워.
나 먹는다.
아.
네.
미친 거 아니야?
자.
그래도 은지 흔들려. 전혀 빨리 오지 않아.
여기요. 네, 받으세요. 와, 대박이다.
야, 우리 이거 먹고 죽어야 될 것 같아. 아, 맛있어. 삼겹살 개맛있어.
맛있어.
행복하다. 이거지.
이거지.
너무 여유로워. 나 너무 배고파서 오자마자 밥 먹을 생각밖에 안 해가지고.
응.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배고파. 맛있을 것 같아. 묵은지 잘 샀어.
묵은지가 포인트야.
응. 음.
그거 있어야 되는데.
날씨 너무 좋다.
풀그레인 머스타드.
아, 가져올 걸.
개맛탱이지. 머스타드?
응.
그 알알이 이렇게 들어있는 겨자기. 랄랄? 알, 알, 알.
아, 귀가 좀 이상한데?
에어컨을 켜볼까?
응.
상품을 갖고 올걸요? 앞으로?
조금 앞으로 당길게.
끝이네? 아니.
아, 아, 좋은데 캐릭터가 너무 웃겨. <laughs> 똑딱거려.
이거 뚝딱거려. 뚝딱뚝딱.
에어컨 그거 어디 있어?
우리 2차? 2차 왔네, 2차 왔어. 내 핸드폰이 어디 있어?
이건 너 거 아니지? 자기 엉덩이를 한번 맞추세요. 건강이야.
아, 너무 귀여워.
컵 잡으세요. 네. 맛 좀 봐봐.
뭘 탄 거야?
<laughs> 와인 남은 거야 그거.
아,
소주에 이거. 비율.
고구마는 근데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맛있는데?
괜찮아?
어?
고구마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진짜 이거야 먹지.
야, 내일 아침이야.
<laughs> 진짜 멜론 나왔어.
나는 보석 봐.
<laughs> 너 그냥 녹은 아이스크림. <laughs> 아, 인정.
진짜 보석이었던 거야.
이거 덜어줘야겠지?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서 회사 눈 안 들어.
그 정도야?
응.
<laughs> 이해 못함.
<laughs> 나는 간식, 오, 대박, 은지야. 안 둘이지. 야, 여기 코코팜 들었어. 코코팜 같은 거.
젤리?
응. 아니, 젤리 같은 거.
젤리인가 그거? 골라.
오픈.
알겠어. 재밌게 놀아.
카드 오픈.
사진 보낼게.
이거 어디서 하지?
강단이에.
사진 보내.
<laughs> 맞다.
스우파에서 카드 오픈.
카드 오픈.
발음이 왜 그래?
이렇게.
이렇게 강단에
<laughs> 좀 깐진하게. 아, 예.
못 따랐어 너는? 내 거야.
어. <laughs>
너 못 따랐어?
야, 한껏 신났는데 이거 소주.
아, 이거 써줘, 써줘.
야, 카드 정리 좀 해라.
나 여기다 줘.
<laughs> 안 쓰는 거 줘.
아니, 뭐가 안 쓰는지 몰라.
여기 영상 바뀐대.
아, 아, 오.
왜?
떨이.
아까 전에 나온 남은 햄 여기다 넣을까?
햄?
우리 햄 안 남았어.
소시지.
안 남았지.
아, 그래?
우리 햄 다 먹었어.
컵 정리 한번 할까? 이게 이거 물에 있는지 한 번만 먹어볼까?
너무
위원장이. 부대찌개도 같이 나오면 찍어주세요.
왜 이렇게 안 예쁘지?
안 예뻐. 아, 이 불 끌까?
왜?
이거를
아니 이 조화가 별로야. 아까 그
이거 보글보글 끓으면
높고 낮아서 그런가? 들어줄까?
어.
별로일 것 같은데? 그냥.
야, 스티로폼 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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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는?
야, 아 그러네. 여기다가 뭐 받쳐서 살짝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다.
이거라도?
없는데?
네.
그냥 짠하자.
이거 이제 넣는다.
알겠어. 근데 왜 팔팔 안 끓어?
안 돼! 끓고 놔야 돼.
아, 이제 끓어!
안 끓잖아. 너가 끓어.
아니, 이제 곧 끝나니까?
거시지 아직 안 끓잖아.
야, 너 F 아닌 것 같아.
왜?
너 T 같아.
T 같아.
야, 이게 무슨 F랑 T야?
이거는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난 너의 의견을 공감해.
아니, 이진주가 당근하면 어떡해.
이거 다른 거 같은데? 봐봐.
아, 뭐 반대하면 T야.
이거 여기다 넣을게.
아, 이거 좀 논란 있겠는데?
이게 맞나?
아, 이게 그냥 이진준 T하다.
이거 옳다, 안 옳다 이건 것 같은데?
왜?
어?
아이스크림.
엄마 화났어요.
야, 우리 둘 것만 그런가 봐. 우리 둘만 그래.
내가 많이 기대.
애 몸이 좀 이상해.
여기도 그래.
나 너도 많이 기대지, 나도. 그리고
아, 여기 누우면 여기야. 누우면 여긴데.
그니까.
아니 얘는 이렇게 안 놓고 이렇게 놓아.
나도 이렇게 누워.
나 습관적으로 한쪽으로 기대해야 돼.
여기 한쪽에 기대야 되나?
그러다 뒤집어진다.
버스 같은 거 타도 한쪽으로 이렇게 하잖아.
어.
찾는 사람 싫겠다.
아니지, 벽에다 기대지. 누가 옆으로.
야, 그 정도 머리는 있어.
있어야겠다.
네. 국자 위에다 넣을게. 야, 라면 남은 거 있지?
없어.
아니 없어.
지지고 못 가요. 짠.
아, 부메랑은.
부메랑 누구야? 부메랑 누구야?
이거 부메랑 예쁠까?
누구야, 부메랑?
조용히 핸드폰.
밑으로 옆으로. 부대찌개 나와?
어.
근데 이 컵을 너무 좋아. 내가 너무 피했다.
다시, 다시, 다시.
그치?
아, 그러네.
너무 너 쪽으로 간 거 아니야?
아.
야.
괜찮아? 안 쏟았어?
야. 야, 다 쏟았잖아! 역동적인데, 완전.
쫄려 없을 것 같은데.
어, 신기하다. 동그란 게 엄청 많다.
근데 왜 한 개만을 넣으라 했지?
졸여?
쪼리자 문 닫고.
아. <laughs> 문?
아, 근데 미안한데 진주야, 너만 안 보여? 세 명이야.
뭔데? 장난 아니야?
봐봐.
다시 해.
진주만 안 보여.
다시 해.
아, 다시.
다시 해.
근데 너무 잘 찍어서 이거 올려야 될 것 같아.
아니.
진짜로.
아니.
너 살짝 보여.
야, 아니.
네 손인지 몰라.
나 영상 탈 거야.
자.
나 보여?
어. 시작. 안 들었어.
야, 살살 가너.
됐어?
다시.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얘를 포기해, 얘를 포기해.
내가 일어설게.
시작.
보여? 어, 근데 좀.
야, 다시 할까?
좀 이쁘게.
오케이.
얘를 살짝 포기해.
너 옷 조심해, 수연아.
할게. 시작.
개웃겨.
왜 그래, 이진주?
어머. 어머.
아니, 너가 없어!
아니, 시작을 애초에 그냥 이렇게.
아니, 야, 아니, 진짜 너가 팔을 더 뻗어봐.
아니. 아니, 시작을!
미안해.
몸을 좀 이렇게 가라니까?
오케이, 알겠어. 하나, 둘, 셋.
어, 됐다, 됐다.
어.
됐지? 됐지?
괜찮아, 괜찮아. 그 정도면 괜찮아.
그 정도면. 됐지? 근데 맘. 아까 그더 잘 나와.
처음보다 괜찮아.
아, 개웃겨. 건강하자. 아, 허리 아파. 할머니, 단파 먹어요.
인지야 너무 잘 나와. 일로 와볼래?
네. 브이로그 출연인가? 안녕하세요.
안녕. Suu_weet이에요. 오늘은 Suu_weet이 뜨개질을 안 갖고 왔어요.
Suu_weet이 오늘 쉬러 오셨어요.
좋아질 거.
왜?
우리 부메랑 가지고 내 항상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오래 살아남네. 근데 난 이런 아이 제일 싫어.
왜?
저거.
나 너무 부었다. 바이. 바이. 오늘은 갑니다.
살아.